자, 우리 아기는 사업하기 전에 뭐 했습니까? 직장생활에서 잘했습니까? 자, 본인 입에선 그럭저럭이라고 했지만 절대 잘하지 못했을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진실을 얘기해서 받아들이시는데 직장생활 잘했으면 나와서 사업도 잘해요. 뭘 잘한다는 건 판단력이 뛰어난 거예요. 판단력이 뛰어난 거는 내 존재와 주변 상황과 다른 사람들을 정확하게 보는 눈이에요. 그게 없어요, 우리 아기는. 내가 사업을 잘할지 못할지 주제 파악 안 하고 나온 거예요. 직장생활을 아주 뛰어나게 잘해서 직장에서 나가면 아우 곤란해, 당신 없으면 가지 마세요, 이런 걸 뿌리치고 나와서 사업을 할 정도가 돼야 그나마 할, 성공할지 말지인데, 거기서도 간신히 그냥 버텼는데, 버티면서 대부분 사업하는 사람 백 명 중에 구십, 직장생활하는 사람 중에 구십구 명은 사업을 왜 하느냐, 직장생활 너무 힘들고 눈치 보기 싫고 내 사업해서 좀 편히 살겠다고 여우 피하려다 호랑이 만나는 격이죠. 여럿이 할 때, 여럿이 일을 같이 할 때 또 어려운데 혼자 할 때는 더 힘들어. 더군다나 누가 책임져주고 나는 그 밑에 있을 때 제일 편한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사업을 한다는 건 제일 의식이 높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왜? 나는 회사에서 다닐 때는 책임을 누가 져주고 그 밑에 애기처럼 의지하고 하고 누가 내 동료가 도와줬어요. 그래도 힘들었어. 근데 나 혼자 나와서 내가 책임을 지고 누군가 나한테 의지시키고 하는 건 애기로 사는 거와 부모로 사는 것만큼 차이가 나요. 애기로 살 때 막 너무 막 잘 나가고 부모가 하는 게 너무 잘못한 게 다 보이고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싶고, 그래서 막 회사에서 너 없으면 안 된다고 말려. 그래도 난 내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어. 뭐 이랬을 때 나와야 가망이 있지. 거기서 간신히 유지하다가 나 혼자 잘하겠다고, 그건 무슨 똥배짱입니까? 모든 사업을 접고 다시 남의 밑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올바른 역할을 배우세요. 내가 남의 밑에서 하면서 오너가 어떻게 하는지, 조직은 어떻게 들어 돌아가는지, 어떻게 하는 오너가 잘하는지를 배워야 돼요. 보고 배워야 돼요. 그냥 회사에 들어가서 내 일만 막 하나 하다가 오직 주어진 일만 하다가 나온 아기는 사업을 잘 못해요. 넓은 수가 있는 아기는 직장에서 내 일을 하면서 사장님은 어떤 일을 하고 부장님, 상무님 어떤 일을 하고 우리 회사는 어떻게 돌아가며 나는 거기에 부속품으로 무슨 일을 충실하게 잘해줘야 되는 것이고, 우리 회사와 관계 있는 회사의 사장님은 또 어떻게 하는데 그 회사는 잘 되고 이 회사는 못 되고, 이런 거를 다 통찰력 있게 사업을 하려면 봐야 돼요. 남이 하는 걸. 엄마가 밥하는 걸 딸이 늘 보면 딸이 밥을 잘하죠. 그렇죠? 근데 엄마가 요리 솜씨가 없으면 딸도 못해요. 본 게 없으니까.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사업하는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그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오랫동안 배워야 돼요. 그리고 아랫사람의 역할도 배워서 그걸 잘 아랫사람들 가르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사업자가 된다는 건 인생에 좀 경험이 많고 여러 사업하는 사람들도 좀 보고 내가 아래에서도 일해보고 위에서도 일해보고 상사분도 많이 모셔보고 이런 아기들이 잘하는 거예요. 자신감이 있어도 망하는 판에 그냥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단순히 어떻게 하면 잘할까요? 이렇게 머리로 알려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더 배우셔야 되니까 배울 수 있는 자리로 옮기세요.